이걸 싸갔다는 거예요? 제작진 가갖고 밀가루 어디 가게 소주병 하나만. 속 아직 덜 만들었지. 김치만두가 아직 안 돼.
네, 김치 섞기만 하면 돼요.
제가 전에 듣기로 아직 가격 확정은 안 났다고.
네.
지금 원래 결정하신 건 얼마였어요?
원래 10개에 5,000원.
10개에 5,000원이요? 10개에 5,000원?
네.
조금 비싸긴 하다. 그죠? 사실 저는 막 휴게소나 이런 데서 먹을 때도 10개 3,000원인 데까지도 사실 본 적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5,000원이면 확실히 좀 가격대가 또 세긴 한 것 같아요.
그러면 6개, 5개 이렇게 6개.
고기만두는 갓김치 만두는 2,000원이고.
다 2,000원이고.